이렇게 남았다고?
와, 갭이 많이 벌어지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오십 미터 차이밖에 안 나요.
용아 화이팅!
자, 오십 미터, 오십 미터.
하! 하! 하!
자, 일 구로하고 오십 미터밖에 차이 안 나. 열심히 걸어서 올라오고 있어. 왜 뭐 자전거만 타서 그런지 걸으니까 장단지가 아파 죽겠네. 아이고, 자전거 타고 다녀야지.
저기요, 말씀이 심하시네요. 신고합니다. 돌아오시면 바로 이 차 갑니다 그냥.
저기요, 나 신고 그만 나오고 싶어 이제.
저기요, 신고합니다 바로. 사십 초 차이로 갔는데도 벌써
아이고, 힘들어. 자, 이 부 리그, 아니, 저 S리그 출전하신 분들 지금 연습 중인 것 같아요. 아, 저는 계속 올라가서 일단 달쌈님 한번 인사 정식으로 드리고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아, 드론을 띄울 수 있으면 띄워서 한번 촬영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네, 달사님하고 조우했습니다. <laughs> 반갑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우리 저 이런 사이예요.
진짜 오셨어요. <laughs>
<laughs>
와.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화이팅! 딱, 예.
화이팅!
오늘 화이팅 삼만 번. <laughs> 삼만 번.
<laughs> 유튜버 중에 유, 오뚜기네라고 있는데 아세요?
예.
오늘 나왔어요.
아, 그랬어요?
네. 아까 거기 운동장에서 이렇게 라이딩 막 하잖아요.
예. 아, 예, 예, 몸 푸는 거.
이렇게 몸 풀려고. 한 바퀴 계속 돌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나 그, 거기서 몸 푸는 것도 봤는데, 아, 누가 누군지 모르겠더라고. 오. 화이팅!
와.
화이팅!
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진우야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기어 괜찮아! 화이팅! 가자!
화이팅, 화이팅! 예, 힘내자! 화이팅! 화이팅! 야, 힘내자! 화이팅! 야, 다 왔어요! 화이팅, 화이팅! 야, 뽑아, 뽑아! 화이팅! 자, 백 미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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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오십 미터 차이밖에 안 나요.
용아 화이팅!
자, 오십 미터, 오십 미터.
하! 하! 하!
자, 일 구로하고 오십 미터밖에 차이 안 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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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어, 아, 맞다. 가야 돼요.
가요.
아, 여기 계속 계시죠?
아니, 저는 좀 내려갔다가 또 뭐 온다고. 제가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영상 해가지고. 예, 반가웠어요.